북한이 어제 새벽 일본 상공을 통과해 북태평양 상으로 발사한 미사일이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인 화성 12형임을 확인했습니다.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나재헌 기자.
네, 조금 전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화성 12형 발사 훈련을 현지에서 지도했다면서 관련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김정은은 미사일 발사 훈련을 지켜보고 무제한한 제재 봉쇄 속에서도 국가 핵무력 완성 목표를 어떻게 달성하는가를 똑똑히 보여줘야 한다며 이제는 그 종착점에 거의 다다른 것만큼 전 국가적인 모든 힘을 다하여 끝장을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의 최종 목표는 미국과 실제적인 힘의 균형을 이루어 미국 집권자들의 입에서 함부로 우리 국가에 대한 군사적 선택이요 뭐요 하는 잡소리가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최근 잇따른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가 미국을 겨냥해 이루어졌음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감당하지 못할 핵반격을 가할 수 있는 군사적 공격 능력을 계속 질적으로 다지며 곧바로 질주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정은은 또 수십 년간 지속된 유엔의 제재 속에서 지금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지 결코 유엔의 그 어떤 혜택 속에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아직도 유엔의 제재 따위에 매달려 우리를 굴복시킬 수 있다고 집념하는 대국이라고 자처하는 나라들이 답답하기 그지없다고도 말했는데요. 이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 결의에 찬성한 중국과 러시아 등에 대한 불만을 우회적으로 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중앙통신은 또 김정은이 중장거리 전략탄도로켓 화성 12형의 전투적 성능과 신뢰성이 철저히 검증되고 운영성원의 실전 능력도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다면서 화성 12형의 전력화가 실현됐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